구백팔십칠 번 이 차 방정식 이것의 근이 다음이고 팔 에이 플러스 씨는 십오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이걸 A, 이걸 B, 그럼 B 다시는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고 이걸 C라 생각했을 때 짝수 공식을 써보겠습니다. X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마이너스 십일 에이가 되는 거죠. 그러면 B는 삼이 되고 구 마이너스 십일 에이가 C가 되고 팔 에이 플러스 C는 십오인 거죠. 그럼 이거 이항시키면 십일 에이 플러스 C가 구고, 자, 이것과 연립하여 풀어보겠습니다. 팔 에이 플러스 C는 십오니까 두 식을 빼면 삼 에이는 마이너스 육이 돼서 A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A 값이 마이너스 이면 C의 값은 삼십일이 되겠네요. 그럼 A 마이너스 B 플러스 C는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여기에 플러스 삼십일이니까 이십육이 되겠습니다. 정답은 이십육입니다.